소개해드릴 특성화고 전형 대학은 동덕여대입니다. 자, 지금부터 동덕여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덕여대는 나군하고 다군에서 이제 모집을 하고 있고요. 나군에선 식품영양 한 명, 보건관리 한 명, 응용화학 한 명에서 세 명. 다군 같은 경우는 경영, 국제경영, 경제학 같은 인문계열 세 개의 모집 단위에서 각 다섯 명, 세 명, 세 명 해서 열한 명을, 그리고 자연계열에 속하는 컴퓨터 정보통계 두 개의 모집 단위에서 네 명, 두 명에서 여섯 명, 전체적으로는 나군 세 명, 다군 열일곱 명, 총 스무 명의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군의 인기 학과들 그리고 상경계열 학과들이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요 다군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높아요. 실질적으로 동덕여대의 기준점을 봤을 때는 광상명가 라인이라고 하잖아요. 광운대, 상명대, 명지대, 가톨릭대 라인. 그러니까 요 라인 아니면 요 라인보다 한 단계 밑에 있는 정도의 기준으로 잡고 있는데, 다군에서 합격하는 학생들의 대다수가 가군하고 나군에서는 광상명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아니라 그거보다 윗단계에 있는 국숭세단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다군에서 동덕여대를 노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나군에 비해서 다군에 위치해 있는 특성화고 지원 대학들이 숫자가 많지가 않고 가장 위에 있는 대학이 중앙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나군의 연대나 고대, 서강대, 한양대, 이화여대 정도를 쓰는 학생들이 다군은 중앙대를 무조건 써야 되는 거거든요. 즉 한 칸 아니면 두 칸 정도 아래에 있는 학교들을 쓰게 돼요. 그럼 나머지 밑에 있는 라인들의 대학들도 따라서 한 칸, 두 칸 밑에 있는 학교를 쓸 수밖에 없죠. 결국에는 나군에서 동덕여대를 쓰는 친구들이 다군에도 동덕여대를 썼을 때 어디가 더 합격 가능성이 높냐? 나군이 좀 더 합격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 다군에서 합격을 하려면 그래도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정도를 가나군에서 지원하는 친구들이 다군에서 내가 이거 한 장을 확실하게 확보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쓰는 게 동덕여대 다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아, 좀 더 합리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준학과는 이제 경영계열 이외의 자연계열은 각 기준학과가 조금씩 다 미세하게 차이들이 있어요. 식품영양, 뭐 보건관리, 응용화학, 컴퓨터학 전공 같은 경우가 전체 자연계열 학과들이 전부 지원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뭐 식품영양은 식품계열이나 농수산 계열에서, 보건관리는 뭐 화공계열 아니면 뭐 가사계열 아니면 농수산 계열, 응용화학 정도 왔을 때 이제 공학계열에서도 뭐 금속재료 같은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기계과나 아니면 이제 전기전자 같은 순수 공학 계열에서 지원할 수 있는 학과는 저 컴퓨터학 전공 하나 정도밖에 없어요. 수능 반영 비율이나 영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전체적으로는 상명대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탐구는 한 과목 반영을 하고 있고, 어, 총점 계산을 할 때 아무래도 최소한 탐구는 이 등급 이내에 들어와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인문사회 계열은 수능 반영 비율 기준으로 했을 때 국어하고 영어가 가장 중요해요. 삼십 퍼센트씩. 반대로 자연 계열은 수학이 가장 중요하죠. 삼십 퍼센트. 하지만 국어하고 영어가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니까 인문사회 계열에서는 수학이 좀 약하다 하더라도 국어, 영어, 탐구를 어느 정도 선방해주면 충분히 그래도 합격 라인선에 들어올 수가 있는데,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만 갖고 얘기를 한다면 탐구가 제일 낮기 때문에 국수영이라고 하는 일단 주요 교과목에서 너무 큰 격차가 나면 조금 위태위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인문계열하고 자연계열에서 지원할 때의 그 접근 방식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점을 좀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어 같은 경우에는 등급 간 간격이 일, 이 등급이 삼 점, 그 다음에 이 등급하고 삼 등급 사이가 무려 육 점, 그리고 삼 등급하고 사 등급 사이가 구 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오 등급은 칠십 점이니까 사 등급, 오 등급이 십이 점이거든요. 최소한 사 등급 이내에는 들어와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삼 등급 이내의 영어 등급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유리할 수 있다. 인문계도 영어로 삼십 퍼센트 반영해주고 자연계도 이십오 퍼센트 반영을 해줘요. 생각보다 다른 대학들에 비해 영어 반영 비율이 꽤 높기 때문에 영어가 만약 삼 등급 안에 들어온다고 하면은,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는 역전타에듀. 역전타! 특성화고는 역전타에듀. 취업도 오케이, 진학도 오케이. oh yeah. 역전타타타 역전타 에듀 학원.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전문교육기관. 역전타 에듀 학원. 입학문의 일오칠칠 공구오삼.